자, 세비지 대 노바디 2쿼터 시작합니다. 1쿼터는 살짝 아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동점이 됐죠. 10점을 받고 시작했는데.
형 뭐였는데?
근데 멤버가 좁기는 해요. 아, 아쉽습니다. 병일이 형밖에 없는데 plus one 받을 사람은 병일이 형인 거 아니야 당연히? 아, 아쉽죠? 민수 형 살짝 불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 Top, top. Nice. Nice good shot. 20대 19. 할 수 있습니다. 수비 좀 더 바짝해. Nice 수비, nice 수비. 오.
발 안 뛰긴 했어.
드디어 이제 필드골을 성공시키는 재호 형님. 아, 초반 3국, 2, 3국 슛감이 좋아요. 그가 왔습니다.
승원이 왔다.
그거 왔다. 살았습니다. 기사에서.
형 어디 팀이야?
여기 하얀색 팀. 됐다. 아, 까비. 자. Good. 아, 역시 재훈. 판타지에서도 날라다니고 여기서도 날라다니네요.
농구 잘하는 몸.
판타지는 뭐야?
아, 저희 NBA 게임하는 거 있어요.
게임에서 만나가지고?
네. 거기서 독보적, 거기에서 재호 형이에요.
영인이 형 파울이요?
자, 왔습니다.
웃지 마라.
<laughs> 그분이 왔습니다.
웃지 마라.
자, 24대 21. 스크린 바꿔 슛. 슛감 좋아요. 슛. 그렇죠. 아, 아깝습니다.
여기 아까
아, 이렇게 그냥 쉽게 주면 안 돼요. Nice, nice 수비였어요. 진호 nice 수비. 한번 다시 나 같으면 상국형 안 주, 아, 그냥 다시 쏘지. Nice. 볼줄, 그래도 볼이 도는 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아, 아이고, 아, 그러면 안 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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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거 6까지는 아니야. 6까지 아니야.
아니, 보이러 갔는데. <laughs> 야, 발이 들지 않았냐?
민수 형 파울이야, 민수 형 파울. 민수 형 세 개째인데 혼자서?
생각보다 별 차이가 안 나네?
10점 줬잖아.
주고.
10점 주고 했다고.
자,
파울이 아니야?
보기 드문 오세영이 스크린.
파울은 아니라고?
야, 감 찾았죠?
재호 형 감 찾았네.
그냥 공만 돌리다 끝나지 뭐.
아, 오세영 나이스네요. 28대 21 작전 타임 불렀습니다. 빨리 옷 입으세요. 빨리 옷 입으세요.
처먹어. 어. 먹기나 해. 먹을 때는 조용히 할 거 아니야.
잠깐 끊었다가 할게요. 자, 경기 재개합니다. 작전 타임의 주된 내용은 그거였어요. 던질 때 던져야 된다. 지금 볼 너무 돌리면 안 된다. 자, 어떻게 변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아직 할만해요. 28대 21, 7점 차. 자, 작전 타임 하자마자 허허. 30대 21 작전 타임 하자마자 트러블이 났으니. 두 번째도 저거 패스. 축구에서는 이거 용어를 슈터링이라고 하는데요. 아, 오세영 특기죠.
내가 봤을 때는 슛이었어.
슈터링이었죠.
허링.
아, 나이스 찬스 났어요. Good shot. 아, 아쉽습니다. 오, 역시 이서호. <coughs> 주동환 checking해주세요.
네.
누구 파울?
종환이 형, 종환이. 아, 이거 렌즈 끼면 그림 시야 잘 안 보여. 성우가 탄력이 좋아.
아, 운동신경이 좋죠, 서호 형.
톤이 좋아.
자, 32대 23 아직 괜찮습니다. 아, 이러면 답이 없죠. 맞아요. 이민수 선수의 말이 맞습니다. 손이라도 들어줘야 돼요. 아, 아쉽습니다.
아, 여자 없네.
끝난 것 같습니다.
2쿼터는 좀
그렇죠? 그렇죠?
할 수 있는 거 없어.
더블 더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무너지면 안 됩니다. 아, 좋았는데요. 와, 이바 단속이 안 되네요. 아.
앞에 가드들이 봐줘야 돼. 우리도 나중에 할 때 봐줘야 돼.
네.
날라 들어오는 거는
들어오는 거는
날라 들어오는 건 힘들어.
힘들어요.
나이스.
좋아.
아, 나이스 커버.
아, 좋은 시도였어요.
이런 건 안 들어가도 어쩔 수 없어.
맞아요.
잘 쓴 거야.
하지만 오.
땡겨야 돼.
아! 이진호가 해결해줍니다. 기나긴 침묵 득점에 이진호가 해결해줍니다.
역시 키포인트. 상국이 형 파울이요? 우리가 지금 안 붙었어.
파울이 없어.
3초 걸리겠어요. 아, 여지 없네요.
수영이 오늘
여지 없어요.
던져야지.
아, 나이스 리. Nice fake. 이야, 역시 경험에서 우러나온 득점이었습니다.
잘 날렸어요.
자, 우세형 또 쏘죠. 아, 이번 좀 빠졌어요.
밀어야 돼, 밀어야지, 밀어야지.
아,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저보다 슛 던져, 그렇지.
14초요. 와. 더블, 더블, 더블. 자, 남은 시간 19초, 42대 28.
19초, 19초.
자, one shot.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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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다 외곽에만 있어요. 됐어요. 이걸 연결시키면 돼요.
3초.
아, 까비요. 경기 전반전 종료 42대 28.